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向来라는 단어가 나와요. 어, 向来. 이 向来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사로 사용을 하는 단어고 어, 뭐 그렇게 어려운 뜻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같은 뜻을 갖고 있는 단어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지금까지, 여태까지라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여태까지. 이 从来 이제 向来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앞에서 어, 从来, 从来라는 단어와도 이제 흡사하죠. 음, 뜻도 비슷하고 어, 단어들도 비슷해요. 어, 뭐 별다른 차이점은 없어요. 어, 向来, 뭐 从来. 요 같은 경우도 두 개 같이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단지 그냥 뭐 약간 뭐 어체에 어 약간 어, 어감에 약간 차이가 있는 거 빼고 뭐 그렇게 두 가지의 이제 큰 차이점은 없어요. 음, 그냥 向来라는 단어도 요런 뜻으로 사용을 한다라는 거 어, 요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 다음 提心吊胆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 提心吊胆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자, 이 단어의 먼저 뜻부터 사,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음이 붙어 있죠. 어, 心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마음과 관련된 뜻이겠죠. 그래서 마음이 조마조마하다라는 뜻이에요. 조조? 조마조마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단어를 뜯어보면 提心이라고 나왔죠. 보통 이제 두 글자씩 이렇게 끊는데 提가 우리가 들어 올리는 걸 이야기를 했었죠. 어, 마음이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음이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吊胆, 이 吊胆이라는 단어는 좀 생소해요. 어, 생소한 단어인데 이 吊胆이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냐면 무서워하다, 두려워하다. 그래서 이제 이 吊胆이라는 단어는 어, 무서워하다, 어, 두려워하다라는 뜻이에요. 어, 두려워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음이 들었다 놨다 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 어, 두려움, 무서움 때문에 마음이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이제 그런 의미에서 어, 마음이 조마조마하다. 그 뭔가 겪고 싶지 않은 일을 겪어서 어, 마음이 조마조마한다든지 이제 무서워서 어, 두려워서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이 단어를 뜯어봤을 땐 이 상황이 그 좋은 상황은 아닐 거다. 어, 이 提心吊胆이란 단어가 사용된 문장에서는 문장이 전체적으로 뭔가 겪고 싶지 않은 어, 발생했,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일들이 발생을 할 거다라고 이제 유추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요런 것들만 봤을 때 앞뒤 내용을 이제 유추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이제 독해가 되겠죠. 어, 그런 의미에서 어, 단어를 좀 뜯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나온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我这个人向来不爱运动. 자, 저는 我这个人이라고 이제 강조를 해놨는데 뭐 이거는 뭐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돼요. 어, 这个人이라는 표현은 뭐 그냥 나 이 사람이라는 정도의 이제 표현이니까 뭐 굳이 이 这个人은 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음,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 그냥 저는이라고 해석을 해도 됩니다. 음. 저는 向来 지금까지 不爱运动 운동을 어, 不爱 좋아하지 않았다 그런 얘기죠. 어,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운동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내용이 되겠죠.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而且在国内时从来没骑自行车上过街. 뿐만 아니라, 자, 而且란 단어가 나왔죠. 어. 뿐만 아니라 라는 뜻인데 뭐 보통 해석할 때 뭐 게다가 앞에 어떤 내용에 대해서 덧붙여서 이야기를 이어나갈 때 이 而且라는 표현을 사용을 해요. 그 운동을 좋아하진 않았고 어, 게다가 在国内时 국내에 있을 때, 한마디로 이제 본국에 있을 때가 되겠죠. 어. 국내에 있을 때는 从来没. 자, 从来 앞에 向来 설명할 때 말씀드렸죠. 从来 지금까지 여태까지 라는 의미고 뒤에 没가 붙었어요. 从来没 여태까지 지금까지 뭐뭐 한 적이 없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이 从来没 같은 경우는 어, 묶어서 기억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까지 뭐뭐 한 적이 없었다. 没는 과거 부정이니까 과거형이 돼야겠죠. 음. 뭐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어, 向来没는 사용을 하지 않아요. 어, 向来 뒤에는 이 没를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从来没만 어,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骑自行车 자전거를 타고 上过街上过街는 이제 上街라는 건 이제 거리를 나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거리를 나간 적이 없다 그런 얘기예요. 뭐 굳이 여기서 뭐뭐 한 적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이 过까지 동사 뒤에 붙는 이 过까지 붙어서 어, 요렇게 사용을 하는 거 사, 사용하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국내에 있을 때는 어, 자전거를 타고 거리에 나가본 적이 없습니다. 없습니다가 되겠죠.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정말 운동을 싫어하시는 주인공인 것 같아요. 음. 운동을 애초에 어, 좋아한 적도 없고 어, 거기다가 국내에 있을 때는 어, 자전거를 타고 길 밖으로 길로 나가본 적도 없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죠. 음. 所以来中国后 그래서 来中国后 어, 중국에 온 후에 중국에 오고 난 후 每次骑车上街我都提心吊胆的. 자, 매번이 나왔죠. 어, 오고 난 후 每次 매번 骑车 여기서 车는 자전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자전거를 타고 上街 거리를 나가면 我都 저는 항상 提心吊胆的 음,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다. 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본국에 있을 때도 자전거를 안 타고 운동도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중국에 온 이후에는 이제 걸어 다니는 거, 걸어 다닐 정도의 이제 거리 이상은 뭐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어, 이 친구도 이제 주인공도 자전거를 타기 시작을 했나 봐요. 음. 그래서 어, 매번 자전거를 타고 길거리에 나갈 때는 나갈 때마다 提心吊胆 마음이 조마조마 했습니다. 라는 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문장을 오늘 나온 내용을 다 이제 풀어서 보면 어, 운동을 좋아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국내에 있을 때 한 번도 자전거를 타고 길 밖에 나가본 적도 없어요. 그런 이제 그래서 이 중국에 온 이후에 자전거를 타게 됐다는 얘기는 이제 생략이 된 거겠죠. 그냥 이 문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중국에 온 후에 자전거를 타고 길거리에 上街 어, 나갈 때마다 또 提心吊胆的 어, 항상 어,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 다음에 나올 내용들은 뭐 자전거를 타다가 뭐 사고가 났다든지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提心吊胆이 그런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어, 요 다음에 나올 내용은 이 앞에 이제 이 주인공이 이야기한 내용의 뭐 예시 정도가 나올 수 있겠죠. 음. 자, 요거는 이제 그 다음 내용은 어, 내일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하고 오늘 나온 내용은 어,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지금까지 운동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국내에 있을 때는 자전거를 타고 어, 거리에 나가본 적도 없습니다. 我这个人向来不爱运动，而且在国内时从来没骑自行车上过街。我这个人向来不爱运动，而且在国内时从来没骑自行车上过街。
그래서 중국에 오고 난 후에 자전거를 타고 길거리에 나갈 때마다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다. 所以来中国后，每次骑车上街，我都提心吊胆的。所以来中国后，每次骑车上街，我都提心吊胆的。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